우리는 이사를 했죠. 새 집을 우리가 보러 가던 날 윤기 형은 베개 던졌어. <laughs> 아, 뭐, 아, 모자, 모, 모자 던졌다.
신발 던졌어, 신발 임마. 신발 던졌어, 신발.
모자 던지지 않았다. 모자, 모자.
모자 모자 모자.
모자야?
모자 이렇게 이렇게.
아, 모, 모자랑 신발 둘 다.
근데 왜 그랬지?
그때 나랑 싸웠잖아. 왜 싸웠더라?
뭐, 뭐였지? 아, 나 웃길 것 같은데, 기억이.
방정하다가 싸운 것 같은데.
맞아, 방정한다.
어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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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닌가? 방정하는 거 아닌가?
아, 아 모르겠어. 약간 뭔가 아무튼 뭐 초- 초반 이사 갈 때였으니까 뭔가 그 비슷한 거.
아니야, 방정하다 싸웠어, 방정하다.